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1년 6월 22일, 네, 오늘도 시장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이제 코스피 그리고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모두 다 소폭 상승을 했는데요. 그 상승폭이 정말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삼성전자 별칭이 하나 있죠. 네, 바로 이제 100원전자. 이 100원전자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정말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는데요. 네, 그러나 오늘 외국인의 이제 매도세가 어느 정도 이제 줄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오히려 네, 코스피 같은 경우 외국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었던 게 오늘은 좀 이제 방어선에 좀 지지선을 이제 지켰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나 지금 삼성전자 주가는 계속해서 박스권에 갇혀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 그러니까 100원전자는 언제쯤 풀릴까요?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오늘 이번 시간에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내일 주가 전망 이와 관련돼서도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분들, 일단 오늘 제목으로, 네, 오늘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하루 만에 반등을 하면서 3260대로 이제 회복을 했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 이제 3200억 원 이제 순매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 외국인이 3일 연속 이제 매도를 했었는데, 네, 오늘은 이제 매수를 했네요. 그래서 조금 이따 차트를 통해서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코스피 지수는 3263.88로 오늘 23.09포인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0.71% 상승을 했죠. 네, 그래서 장 초반 9시부터 이제 주가가 빨간불인장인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네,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한 요인은 외국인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2021년 6월 22일 오늘 이제 시장 흐름세를 한번 살펴보면요. 네, 22일 보이시죠? 그래서 오늘 개인 투자자가 3,383억 원 이제 순매도를 이어갔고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기관이 73억 원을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이제 외국인이 이제 매수를 하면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요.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 이제 3일 정도 이제 매수를 한 것을 오늘 차익 실현에 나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차익 실현을 한 것을 고스란히 외국인이 3,186억 원을 순매수했죠. 그래서 오늘 주인공은 바로 외국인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러면 오늘 코스피가 상승한 원인이 과연 무엇일까요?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이제 반등은 이제 달러 강세 전환에 대한 우려가 다소 해소되면서 안도 랠리가 이어졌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그러니까 FOMC죠. 이 정례 회의 이후에 연준 위원들의 발언에 시장이 일희일비하고 있는데, 제롬 파월 의장의 이제 하원 발언이 예정이 되면서 어느 정도 이제 교통정리가 되지 않았을까, 이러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이제 서울 외환시장 같은 경우 오늘 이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전날보다 2.8원 내린 달러로 1131.9원으로 거래를 마쳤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소식으로 인해서 오늘 이제 코스피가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전체 시장 흐름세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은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요거 본 다음에 우리나라 증시, 그 다음에 삼성전자 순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시장 흐름세가 좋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모두 다 상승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다우산업 같은 경우 1.76% 상승, 그리고 나스닥 종합도 0.79% 상승, 그리고 S&P 500도 1.4% 상승을 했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어제 이제 어떻게 보면은 S&P 500과 나스닥 종목 요렇게 이제 두 가지를 순매수했는데 오히려 주가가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하락을 할 때 매수를 하고 오늘 이제 상승을 하다 보니까 수익으로 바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할 때는 항상 하락을 할 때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아시아 증시입니다. 네, 일본의 니케이 둘도로 여기 같은 경우 무려 오늘 3.12% 상승을 했습니다. 네, 정말 큰 폭으로 오늘 상승을 했죠. 그리고 중국의 상해종합 0.8% 상승, 그리고 홍콩의 항생은 0.63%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시아 증시는 대체로 홍콩 빼고는 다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다음은 이제 유럽 증시입니다. 네, 유럽 증시 같은 경우 오늘 일단 이제 영국 같은 경우 일단 상승장으로 지금 흐름세가 좋고요. 나머지 프랑스나 독일은 모두 다 하락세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세계 증시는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다음은 우리나라 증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이제 주요 이제 증시 현황, 그러니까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이제 대체로 이제 거의 뭐 보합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 이제 눈에 띄죠. 3.43%. 네, 현대차 같은 경우 이제 로봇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로봇 사업을 좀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합병을 하면서 3.43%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 뭐 삼성전자 그리고 카카오. 네, 카카오는 정말 끊임없이 상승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16만 원을 이제 돌파를 이제 어떻게 보면 거의 웃돌고 있고요. 나머지 뭐 SK 하이닉스 오늘 보합 상태였습니다. 네, 그리고 뭐 네이버, 네이버는 1.51% 하락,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는 0.27% 상승. 네, 200원 상승했기 때문에 거의 뭐 100원 전자네요.
네, 그리고 이제 LG전자, LG화학, 네, 여기 같은 경우 2.43% 상승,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0.94% 하락, 네, 그리고 삼성 SDI나 셀트리온은 상승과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오늘은 이제 강보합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다음은 삼성전자 이제 주가 흐름세. 네, 삼성전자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볼 텐데요. 일단 삼성전자는 오늘 8만원 이제 다시 원복을 찾으면서 8만 전자로 돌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0.13% 오늘 상승을 했고요. 일단 고가는 80,300원, 그리고 저가는 79,900원으로 거의 변동성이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가 흐름세를 보셔도요, 등하락이 있지만 오늘은 이제 거의 빨간장이었죠, 그래도. 네, 그래서 오늘 0.13% 오늘 상승으로 주가 마무리 지었고요. 그러면 오늘 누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오늘도 이제 역시나 동학개미가 발동을 했네요. 그래서 외국인이 이제 76만 3천 주 정도 이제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기관이 66만 8천 주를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하면서 상당히 많이 매수를 했죠. 거의 100만 주 가까이 이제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이제 끌어올렸다. 잘 지탱을 해줬어요, 오늘은. 그러니까 어제와 똑같아요, 사실. 외국인과 기관이 어제도 상당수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크게 빠졌는데 오늘은 동학개미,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방어선에 잘 지켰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주가를 끌어올렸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은행, 종금, 보험, 기금, 증권 대부분 다 매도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매도를 했고, 투신은 소폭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매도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기관은 오늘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제 확실히 어떻게 보면 지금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힘든 흐름세로 가고 있는데요. 외국인의 수급이 좀 들어와야 주가가 좀 우상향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할 때 이제 줍줍 타이밍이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의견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네, 오늘 일단 73,700원으로 200원 상승을 했죠. 그래서 0.27% 이제 상승장으로 마무리 지었고요. 오늘 고가는 73,900원, 그리고 저가는 73,600원으로 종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리고 이제 주가 흐름세를 보셔도 장 초반부터, 9시부터 이제 주가가 이제 빨간 장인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등하락은 거의 없었습니다. 네, 1, 200원 정도 이제 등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좀 재미없는 시장이지 않았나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나 원래 삼성전자는 원래 이런 종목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주가가 등하락을 하다가 갑자기 우상향하는 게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이제 준비는 항상 정규직, 정규직이란다. 네, 규칙적으로 이제 매수를 하면서 네, 이제 주식수를 꾸준히 모아가는 게 이제 개인 투자자의 역할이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고요. 저도 실제로 그렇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네, 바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겠는데요. 일단 외국인은 5,447주 매도를 했고요. 기관은 1,707주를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이제 개인 투자자가 4,722주를 매수를 하면서 오늘 한 200원 정도 이제 상승을 시켰죠. 그래서 어제와 사실 다른 시장은 없었습니다. 네, 오늘 바로 보시면은 외국인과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와 기관이 매도를 했고요. 이렇게 이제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가 받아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은행은 이제 변동성이 거의 없죠. 네, 은행은 거의 뭐 매수를 하지도 않고 매도를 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뭐 증권, 뭐 종금, 보험. 네, 오늘은 보험이 좀 많이 매도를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다음 이제 삼성전자 이제 공매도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일단 공매도 현황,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상당수 많이 안정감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좀 매도세가 좀 줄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러나 이제 아직은 이제 삼성전자의 뭐 약간 한 2% 정도, 네, 아쉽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터져주면은 주가가 우상향을 할 것 같은데 아직은 이렇다 할 이제 큰 문제가 발생을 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제 뭐 삼성전자의 이제 총수 부재, 네, 총수 부재가 좀 아쉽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영업 활동을 좀 이제 외국에 나가서 이제 외국인들과 만나면서 유대 관계를 갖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쉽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막대한 투자, 어떻게 보면 미국에 삼성전자가 19조 가까이 되는 이제 금액을 투자를 하겠다고 했지만 세부적으로 이야기가 나온 것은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좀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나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좀 해결이 되면은 삼성전자는 정말 무섭게 좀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공매도 현황과 이제 시황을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 다음 이제 오늘의 삼성전자 뉴스 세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는 일단 천재 과학자 인도 출신의 40세의 전무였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삼성전자를 떠났는데요. 일단 인도 출신으로 이제 삼성전자에서 30대, 네, 30대 이제 최연소 임원 타이틀을 이제 기록을 했고요. 천재 과학자 이제 프라나브 이제 미스트리 전무는 최근에 회사를 떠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서 9년간 삼성과 함께했던 짜릿한 경험을 어떻게 보면 뒤로 한 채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로 결심을 하면서 퇴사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 9년이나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삼성전자에서 이제 갤럭시 워치부터 뭐 기어 VR 그리고 인공지능과 로보틱스까지 다양하고 많은 제품들을 개발하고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다른 회사로 좀 가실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좀 아쉽긴 하네요. 인재가 좀 떠났다라는 소식에. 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네, 김 총리, 그러니까 김부겸 총리님인데요. 네, 국무총리입니다. 이분이 이제 이재용 이제 사면론에 정리해서 대통령에게 보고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일단 오늘 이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이제 사면과 관련해서 그런 내용, 그러니까 이제 사면이 필요하다는 주장을 정리를 해서 대통령에게 보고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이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정운천 국민의힘 의원으로부터 반도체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최고 전방 사령관을 이제 감옥에 넣어놓고 어떻게 전쟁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는데요. 경제단체와 이제 간담회에서 정 의원과 이제 같은 취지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김 총리는 정 의원이 이명박 그리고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 사면에 대해서는 국민이 납득할 만한 동의를 해야지만 사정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요. 일단은 이재용 부회장 사면론에 대해서만 보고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소식입니다. 네, 삼성전자 비스포크 이제 슈드레서 네, 용산 CGV에서 체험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일단 수도권에 이제 영화관과 호텔 그리고 골프장 제품 체험존을 마련을 하고 이제 점차 늘려가고 있는 계획인데요. 일단 비스포크 슈드레서는 탈취와 건조 그리고 살균을 통해서 신발을 쾌적하고 위생적으로 이제 관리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우선 이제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어떻게 보면 영화를 즐기는 동안 신발을 관리할 수 있도록 비스포크 슈드레서를 설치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지속적으로 이제 발전을 하기 위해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일단 첫 번째 소식이 조금 아쉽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삼성표 여러분들 항상 이제 주가는 등하락이 있기 때문에 단락의 주가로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죠. 항상 이제 실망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오히려 주가가 하락을 하면은 그것은 우리 만약에 이제 길 가다가 돈이 떨어져 있으면 그 줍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가가 하락을 하면 돈이 떨어진 겁니다. 네, 그거를 줍는 거죠. 그러면은 그 돈이 나중에 차곡차곡 쌓여서 네, 큰 돈이 되는 거죠. 근데 약간 표현이 조금 이상하긴 했는데요. 네, 그만큼 주식시장은 이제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하면은 좀 기분이 나빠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네, 삼성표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